옛날 생각 다 나세요?
나지. 육이오 전에는 집 없었어요.
육이오 전에 없고.
천정 보세요. 여기 좀 보시면 지금 나무로 지붕이 돼 있어요.
어. 네네.
오십 년의 세월이 지붕에 있어요. 이렇게 흔적이.
아, 그렇구나.
시다. 예, 예, 예.
아이고, 야.
만나고 울었어. 약주만 한 잔 들어.
네, 그래서 여기가 아바이 마을이에요.
그래. 예.
예, 어르신들, 남자 어르신들 이사 오기.
어. 와, 이 파도 소리 들리세요? 진짜 노래하는 것 같아요. 이 바다는요, 사실은 파도가 내는 소리가 있잖아요. 근데 여긴 바위가 많아가지고 부딪힐 때마다 그게 거문고 우는 소리 같다고 옛날에 영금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마침 또 거문고 소리를 좋아해서 영금정에서부터 오늘 속초 여행을 시작할까 합니다. 영금정의 또 다른 이름은 비선대인데요. 선녀들이 밤이면 남몰래 하늘에서 내려와 신비한 곡조를 읊으며 즐기던 곳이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나 지금은 거문고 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됐는데요. 일제강점기 이 바위산을 부셔 동명항 방파제를 쌓아서 바위를 볼 수 없게 됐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laughs> 카메라 바꾸면서. 안녕하세요. 데이트 중이신 걸?
아, 예, 집사람입니다.
아, 집사람이세요?
예.
아, 일로 오세요. 나랑 얘기 좀 해요. 어.
아, 우리, 아닙니다.
속초, 속초 사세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에서.
네, 우리 결혼기념일이라 가지고.
아, 결혼기념일로.
예, 예, 예.
어.
솔직히 팬입니다.
아, 그러세요? 어.
음악을 너무 좋아하고요.
아, 그래요?
예.
제 음악이 좀 어렵지 않아요?
아, 전혀 아닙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이 넘다 보니까 그 예전에 듣던 우리 김 선생님 그 음악이나 그걸 참 좋아합니다.
예. 네네. 음. 네. 아, 그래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어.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예, 제가 트로트 가수처럼 이렇게 유명하진 않아요.
아무튼. 아, 트로트 안 좋아합니다.
예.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예.
영금정 이 기분은 어떠세요?
어, 이 말뜻 그대로 저는 제가 왔던 그 곳 중에서도 몇 곳에 이렇게 손, 손, 손 안에 들어가는 곳이라서 좋아하는 곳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여기가 해돋이 때, 해돋이 때 진짜 보면 칠, 예, 일출 때, 예, 맞습니다.
아, 일, 일출. 아, 맞아. 이게 일출 보기 위해서 지은 거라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늘 아침에도 봤는데 그 위에서 또 올라와서 좀 아쉬웠지만 원래 일출 보는 곳은 이거 여기가 최고입니다.
네. 아, 아, 그게 아쉬워서 또 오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침에 오셨다가 숙소가 이 근처인가 보죠?
예, 맞습니다. 아, 호텔이 앞이어가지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중에 한번 또 뵙죠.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놓치고 싶지 않은 봄날의 기억을 담은 속초. 마음을 탁 트이게 하는 동해바다와 사시사철 아름다움을 뽐내는 설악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엔 숨겨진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야, 영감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할아버지는 올해 죄송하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팔십둘이요.
팔십이. 예.
둘.
팔십이, 둘. 예. 팔십이가 팔십이죠. <laughs> 여기 언제 갯배가 생겼죠?
내가 어렸을 때요.
어렸을 때.
예.
대충 몇 살 때요?
내가 한 일곱 살 때요.
일곱 살 때. 그러면 이게 거의 칠십오 년 됐네요.
그럼.
와.
그 지금은 갯배가 했지만 옛날에 줄배였어요, 줄배.
줄배, 줄 잡아당기니까.
그때, 예, 예, 그 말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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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배. 속초시 청초호에서 청호동 아바이 마을과 중앙동을 연결하는 작은 배 갯배엔 가슴 아픈 사연들이 참 많습니다. 아,
이북에서 다 피어나와가지고요.
예,
이북 사람이 저, 그게 아바이 마, 마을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예, 그러니까 거의 칠십 년 전에 그러니까
이북 사람들이 집을 짓다고, 여기. 예. 육이오 전에는 집이 없었어요.
육이오 전에 없고, 예.
육이오 때 이북 사람들이 피어나와 짓다고, 여기.
아, 육이오 때 그 천구백오십일 년 그때 이, 일로 피난 나와서 어, 판자집처럼 짓기 시작한 거죠.
오십 년, 오십 년에. 예, 이북, 이북 사람이 전부. 예, 예.
그걸. 옛날 생각 다 나세요?
나지.
아이고. 여든이 넘은 나이가 되어서야 비로소 지난 시절 아버지 할아버지가 짊어지셨을 세월의 무게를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손주도 벌써 한 성인 나이가 벌써 스무 살?
예, 저 세월이 참 좋으니까네 금방 가요.
그렇죠? 예.
나이도 금방 먹고 손주도 금방 나이 먹고 그래요.
아, 예, 예. 예.
세월이 좋으니까. 옛날에는 좀 좋아요, 세월이.
아, 그래요? 세상 참 좋아졌습니다. 아, 그게 울렁울렁하네.
어디 가신 거예요?
아, 이제 아바이마을 구경 좀 가야죠.
예.
아, 아이고. 아바이 마을이 아주 해수욕장까지 생겼네. 아, 여긴 물이 좀 깨끗하구나. 이게 좀, <laughs> 좀 아바이 마을이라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올망졸망하고 집들이 좀 옛날식으로 조그만 집들이었는데 이제 슬슬 경치가 좋아지니까 아, 현대화되기 시작했네. 아, 아 여기 뭐야? 아, 맞아. 청호동 아바이마을 변천사가 짝 그래. 야, 아바이 마을의 최근 모습은 아주 세련돼졌어. 본디 속초는 자그마한 동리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실향민들이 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다시 고향에 가고픈 애달픈 이들이 마을의 자리를 잡으면서 속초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됐어요. 네. 찍혔는지 모르겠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사진 하나 찍어주실래요?
그려드릴까요? 카메라를 주세요.
<laughs> 아니요.
찍어드릴게요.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속초시 문화해설사 황미화라고 합니다.
예. 황?
미화.
황미화님. 난 가수 장미화 씨랑 친해요.
네네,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어, 지금 미화라고 분명히 그러셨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황미화, 장미화 비슷하네요.
음, 저, 네, 저 어릴 때 장미화 씨 많이 좋아했어요.
아, 그랬어요.
제 이름과 같아서.
아, 그러네요.
네네, 그렇죠.
이름 선전해 주니까.
아니, 별로 제 이름 별로 안 좋았어요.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아바이 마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거예요? 어.
네, 여기 서 계신 이곳이 해방됐을 때 삼십팔 도 칠 부, 그래서 여기는 수복지구라고 해요.
예,
그 이북 땅이었어요.
예, 수복지구.
음, 그러다 전쟁이 나고 우리 이제 동해안 이쪽을 이제 탈환을 하면서 시월 일일 국군의 날이 이제 의미 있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 이제 일사후퇴 때 피난 내려왔던 함경남북도 사람들이 내려갔다가 북진하는 국군 따라서 걸어서 고향 가겠다고 오신 분들이에요.
네네.
오셨다가 여기에 이미 뭐 휴전선, 휴전협정을 막 맺고 있으니까 가지도 오지도 못하고 이곳에서 머물게 됐는데, 예.
그렇죠. 갈 수도 올 수도 없는 곳이 될지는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그렇게 전쟁은 많은 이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놨죠. 오로지 가족을 살리기 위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맨발로 뛰어다녔을 뿐인데 하루아침에 고향을 잃어버렸습니다. 걸어서라도 가겠다는 고향길이 영영 막혀버린 거죠.
여기에는 그렇게 애환이 서렸고요.
야, 그게 네.
처음에 들어온 사람들은 신포마을 사람들만 모여 살아요.
신포. 어.
예, 그러니까 그게 함경도에 계신 사람들이 내려와서 그 마을 이름을 갖고 살고요.
아.
그다음에 단천, 이원, 또 내지는 뭐 저쪽에 가면 흥원, 앵꼬치, 작꼬치 이렇게 해서 저 다리 건너 저쪽까지 이렇게 쭉 다 이 사구의 피난민들이.
어. 아. 어. 아, 그래서 이북의 이름만 여기다 놓고.
그렇죠. 예, 속초에서는 이곳을 청호동이라 하지만 여기 사시는 피량, 신안민들은, 실향민들은 자기 마을 사람들끼리 뭉쳐 살다 보니까 자네 어디 사나 그럼 난 신포마을이야.
아. 아. 어. 그러네요. 아.
자네 어디 사나 그럼 나는 앵꼬치야.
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서울 사람들이 와가지고 나는 종로야.
그죠? 예, 그죠?
어, 난 혜화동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걸 정해가지고.
그렇죠.
아, 얼마나 가고 싶으면 그랬겠어요.
그래서 예, 글쎄 여기 그래서 집들도 보면 여기 이쪽 그런 집이 작아요.
음.
그래서 왜냐하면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은 고향 간다라고 생각하고 집을 여기 국유지에다 일단 멈춰 있어라 그러니까 작게 말뚝만 박고 내 몸 하나만 뉘었던 거야.
예. 예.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계속 계속 들어오니까 집들이 커지기 시작했어요. 갈 길은 요원해지니까 아 여기서 살 건가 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 갈수록 집이 커지면서 이제 국유지, 사유지, 개인 땅 이렇게 된 게 이제 여기 청호동이에요.
어. 아. 그랬군요. 어, 어. 처음엔 몸 하나 누일 수 있는 곳이면 좋겠습니다. 곧 돌아갈 고향 땅이 있기에 번듯한 집이 필요하지 않았던 거죠. 잠시 머물다 갈 곳에 불과했던 아바이마을. 고장이 나도 제대로 고치지 않았던 것도 다 같은 이유였습니다.
여기 여기 천장 보세요. 여기 좀 보시면 지금 나무로 지붕이 돼 있어요.
어. 네네.
그 위에 석면 올라갔죠.
네네.
그 위에 지금 또 지붕이 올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세월이에요.
아. 네.
오십 년의 세월이 지붕에 있어요. 이렇게 흔적이.
아, 그렇구나.
그렇죠. 예.
아, 지붕이, 지붕이 몇 겹이네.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예, 예. 몇 겹이냐에 따라서 이 아바이 마을의 흔적이 이곳에 있다.
<laughs> 아, 그러네.
그래서 요 집은 형태 그대로 남아있는 집이에요.
아, 아, 요 집.
요 집과 저 옆에 집이요.
야, 그래.
그렇죠.
지붕이, 저 지붕은 정말 옛날 지붕이에요.
예. 석면. 요, 가, 요 외벽도 그렇고, 예, 처음에 나무로 짓고, 그거 수리 못하면 장판지 갖다 덧대고, 뭐 이렇게 했던 집이 그대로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예, 예.
이게요.
저 보시면, 음, 그쵸.
육이오 때 본 지붕들이에요, 제가. 예.
예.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을 온 듯하네요.
겹겹이 쌓인 지붕 사이사이에는 고향에 대한 그림이 오롯이 서려 있습니다.
그래서 명태, 얘들 이제 북- 북에 가면 명태 순대 만들잖아요.
그토록 고향을 그리던 일 세대들은 하나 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기 쪄, 쪄가지고 넣어. 그렇게 해서 말리는 거예요.
지금은 그 자리를 아들과 딸, 손자와 손녀가 아바이 마을을 지키고 있는데요. 그렇게 아바이 마을이 또 누군가의 고향이 된 겁니다. 북녘 땅을 향한 향수는 상가 골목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는데요.
어머니가 실향민, 어, 우리 단천식당 할머니시다. 예, 예, 예.
아이고, 야,
저희 어머니가 팔십일 세예요, 지금.
예, 예, 예.
팔십이 세세요. 어, 아직도 건강하시네요.
<laughs> 아픈 데가 없으니까.
예. 예, 단천이면 명사십리에서 멀어요?
음.
가까워요?
모르겠어, 나는.
멀죠?
명사십리.
응.
음, 단천은 좀 멀어요. 좀 위쪽으로 있어요.
아, 그래요? 단천. 아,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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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laughs>
단천에서 나오셔가지고 고생만 하시다가,
예.
고생마다 돌아가셔서 고생 만날 울어서 약주만 한 잔 들어.
그러게.
그, 그래서 여기가 아바이 마을이에요.
예.
예, 어르신들, 남자 어르신들 이상의
여기,
어.
근데 아바이라는 거라 그런 의미라서, 예.
여기는 아버지 동네는 이제 우리 한 집이 이제 식당.
예, 예, 처음에 그랬어요.
할머니에게도 봄빛 같은 날이 있었습니다. 함경남도 단천에서 혈혈단신 내려온 남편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일군 세월이었습니다. 그 돌아가신 아저씨는 좀 섭섭하시겠네요, 그죠?
섭섭하지. <laughs>
예. 아니, 그, 그렇게 해서 또 자제분들이 잘 살게 이어갔으니까 됐죠.
예.
예. 할머니가 또 그거 보시고 다 이제 천천히 또 한 백 살까지만 사시고 가시면 되죠. 예. 아니, 아니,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
너무 오래 살아. <laughs>
백 살은 잠깐이에요. 백 살이 뭐 얼마 한 십몇 년밖에 더 남았어요.
그래도 건강하시죠?
그렇지. 예.
예.
건강하셔요.
그래, 아픈 데는 없으니까.
예.
예, 예, 예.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야.
감사합니다.
예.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송림이라든가 이렇게 다 고향 마을 이름을 가지고, 예, 그렇죠.
송림도. 어, 송림은 소나무 숲이고 이런 뜻인데, 그 원사, 저 명사십리 근처에 송림밭이겠다.
그쪽 마을의 이름들을, 예. 예, 예, 그렇다는 뜻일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음,
느낌이.
그렇겠죠.
예, 아.
예. 여기는 북청.
북청은 또, 예, 북청은 거기 원래 물장수 온 데는 북청 아니에요?
그쵸. 북청에서 오신 분들. 그쵸, 그쵸.
맞다, 맞다. 음, 물이 좋아서.
예, 김삿갓이, 음, 음, 대동강 물, 이렇게 해서 뭐 북청 물장수 뭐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예, 김삿갓이. 아. 이제, 그렇다고 북청 사람이세요?
아니, 아버지가.
아버지가
예.
예.
북, 북청에서 물장수 하셨어요?
네, 아까 말씀,
그건 아니시고요. <laughs> 그건 아니시고요.
<laughs> 예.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도 지금 많이 좋아졌잖아요. 아, 아, 많이 좋아졌죠.
옛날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죠.
네, 많이 좋았어요.
축하드려요, 그게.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주 제가 더 감사해요.
아,
고생하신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짝 편한 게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네.
음, 음.
가세요.
네.
그렇게 그
고향을 잃은 아바이 어마이들이 자신들의 봄날을 이곳에 바친 덕분에 오늘날 아바이 마을에 봄이 찾아온 거겠죠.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걸음 씹어가며 청노새 짤랑대던 역마차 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봄날은 간다.
어제의 봄날은 갔지만 오늘 다시 새 봄이 찾아왔습니다.
어, 저쪽이 대문 같다. 대문으로 들어가야 돼. 짜자라잔 짠 짠. 여기도 맥히네.
아이고, 안녕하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서, 어서.
아이고, 반갑습니다. 너무 이렇게 멋지시고 좋으시네요. 아, 실물에 보니까 더 멋지십니다.
아이, 제가 뭘 멋있어요. 아이고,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유, 진짜 너무 좋아요.
속아요, 제가.
너무 좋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제가 그런 소리 아주 잘 속습니다. 아.
아, 아유, 또 이렇게 제 집까지 방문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좀 장사 안 되신데, 그래도 요즘은 많네요.
네, 코로나 때문에, 예. 예, 그래도 제가 한 오십 년 전통이 된 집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네요.
아이, 그러니까 오십 년 전 전통이라는데 지금 아주머니가 오십 년 하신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어머니 때부터 어머니하고 저랑 같이 이제 계속 같이 살면서 이제 어머니 거 보고 저도 이제 전수를 받으면서.
아, 네네. 네.
어머니의 손맛을 그대로 닮은 딸이었다네요. 함경남도 북청군 신포에서 내려온 어머니는 손맛이 좋기로 유명했는데요. 난전에서 시작된 장사가 어느덧 오십여 년이 된 셈이죠. 어깨 너머로 배웠다지만 이젠 어머니의 손맛입니다. 바다의 싱그러움을 그대로 담아낸 물회. 어머니가 전수한 최고의 맛, 오징어 순대도 빼놓을 수 없겠죠. 보기만 해도 절로 군침이 돕니다.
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아, 예.
요거는 물회. 네, 말씀드렸던 물회, 네네.
아, 이게 물회예요?
그리고 정말 자랑할 만한 오징어 순대하고 먹물 순대.
어.
탱탱한 오징어 몸통에서 순대의 위엄이 엿보이는데요. 한 입만으로도 속이 든든해질 것 같습니다.
음.
말이 필요 없는 웃음이 피어나는 맛입니다. 이번에 맛볼 음식은 시원한 물회.
야, 오늘 곧 정말 호강하네. 어?
조업 중에 어부들의 새참이었다는 물회. 저도 처음엔 참으로 먹으려 했지만 너무 맛있어서 제대로 된 한 끼 식사를 하고 말았네요.
음. 아우, 내가 돼지같이 먹었어. <laughs> 너무 맛있어서. 아. 이렇게 정성 들이면은 남는 거 있어요?
그걸 마진으로 생각하면 안 되죠. 물론 장사하는 사람이 뭐 이렇게 이익도 생각해야 되지만 그 마진 쪽으로 생각하다 보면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음식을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어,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정말 이렇게 장사를, 예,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음. 아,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그래도 항상 기본적으로 흐, 흐르는 거는 어머니가 해주셨던 맛일 거.
아유, 바로 그거죠.
그죠?
그 어머니의 그 단어 하나가 그냥 다 그냥 뭐, 네.
네, 네. 맞습니다.
역시 영원 불멸의 법칙이네요. 고향의 맛은 바로 어머니의 손맛입니다. 붙잡고 싶어도 붙잡을 수 없는 게 세월이죠. 하지만 속초엔 빛나는 세월이 있었습니다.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고향을 그리워하며 자신들의 봄날을 모두 쏟아부은 이들. 그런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었기에 속초의 봄날은 오늘보다 내일 더 찬란할 것 같습니다.
우와, 바다구나. 조선소니까 <laughs> 바닷가에 있어야 되겠지. 아, 오징어 낙지 젓갈이에요? 아, 맛있네. 장보네. <laughs> 수염 좀 길르시고 도사같이 말씀하시네. <laughs> 아야, 따뜻하다. 자, 같이 합시다.
저...
떨어지기 싫으네요.
<laughs>
헤어지기가 너무 섭섭해. 바보처럼 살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돈 받는데 원래. 하나, 둘. 자, 찍읍시다.
<laughs>